크리스마스 휴지야. 진짜 예쁘다. 짠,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저는 지금 친구 만나러 신사동 갈 거고 이제 12월이어가지고 12월에 만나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크리스마스 휴지 주려고 샀어요. 장갑 안 껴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온 곳은 모던 아시아 누들 서비스. 아, 맛있겠다. 배고파. 닭다리살 튀김도 맛있겠고 어향가지도 맛있고 오이무침도 맛있겠다. 맹숭. 그러면은 어향가지 하나랑 바질소바 이거? 응. <laughs> 손 들어.
얘기를 근데 블랙
자, 나 이거 뭐야? 휴지인데 크리스마스 휴지야.
푸딩.
아니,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12월 달에 이거 쓰면은 좀 기분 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많아.
너무 좋아. 나 줄 거 있네?
혹시 우리가 연말 전에 못 만날 거에 대비해서
야, 뭐야, 코트야?
그래서 포장을 되게
코트지? 신발이 왜 이렇게 커? 근데 되게 가벼워. 뭐야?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 근데 정말 이 포장이 새로 들어오는 브랜드.
어디에? 요번에?
무신사에서 출판을 할 건데.
도대체 뭐야?
아, 이거. 나
도대체 뭐야?
아, 이거 이렇게 넣었어?
여러분, 핫한 브랜드래요. 이제 곧 핫해질 브랜드.
아,
나보다 더 부자네.
나한테는 잘 어울려 보이는데.
술 먹어.
포장을 이렇게 해줬구나.
민영 옥토버가
그니까. 맛있겠다.
몰라.
젤리랑 안 나.
이건 나 비싸나 보다.
이거 뭔가 줄여서 비슷한 맛 낼 수 있을 것 같은 막.
그치? 근데 왜 오이를 이렇게 잘랐지?
결국에 막 막 완전 2년 만에
이게 컨셉인가? 오이를 이렇게 자른 게.
근데 원래 안 그랬는데.
막 이렇게 막.
응.
아, 나 가고 싶어 너무 오랜만에.
나도.
근데 나
나 진짜 오랜만에 와.
그날 얼마나 많이 먹었어.
그치? 코앞인데 잘 안 오게 되더라. 어떡해. 이거 계속 움직인다.
대표님이 버선발로.
맛있다. 응. 응. 이거 뭐 칼국수야?
이게 소바야?
메밀면이야, 이게?
네 몸에?
아, 그러네, 색깔이. 야, 이거 뭐야? 맛있다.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왠지 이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나는 절대 못해.
뻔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는 못하고.
다리살 튀김.
튀기지 않았어? 너무 좋아. 튀겨도 돼. 안 튀겼어.
이거 나은이 되게 좋아하겠다.
젊은이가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언니 지하실에 있을 때도 같이 가지고.
아, 구슈문화 당구장?
응.
재밌었어, 그것도. 다 재밌었어. 재밌으니까 가지 뭐. 저희가 앉은 자리는 여기예요. 너무 사람이 많아서 못 찍겠어요. 템버린즈 쇼룸 왔어요. 여기 외국인들 진짜 많아요. 아, 템버린즈의 근본이다. 깜짝이야. 은근하게 흔들리네. 어머, 어머. On the spot. 아, 신발 예쁘다. 이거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그쵸? 여기 빈스빈스 밑에 여기 지하에 저 옛날에 여기 남자 의류 매장에서 알바했었는데 발발 빈티지로 바뀌었어요. 가봐야지. 예쁘다 이거. 귀여워. 진짜 어디서도 보도 못한. 77,000원. 우와, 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요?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 <laughs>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57,000원이거든요? 이거에 가치가 있을까 되게 고민 중. 너무 예쁜데? 나 요즘 브이넥이 갖고 싶어가지고. 이 색깔도 너무 예뻐. 고민된다. 예쁜데? 지금 입어보기 귀찮은 거 알죠? 지금 제 옷을 보세요. 얼마나 귀찮겠어요. 진짜 고민된다. 여러분 이거 괜찮죠? 괜찮죠? 마음에 들어서 살려고요. 사서 갑니다.
내가 겨울에 또 오지 않더라고.
맞아, 맞아. 짜잔. 자리가 나와서 들어왔어요. 아, 진짜 예쁘게 생겼어. 저 너무 더워서 반팔로.
갑자기 막 줄줄줄 막 얘기한단 말이야.
근데 약간 회사에서 그런 주기가 있는 것 같아. 나도 회사 다닐 때 맨날 와, 그냥 그만둘까? 좀 할 때 갑자기 회식하재. 한 5만 원, 10만 원 줘. 그러면 또 그게 좋아가지고 고맙고 해서 그래 열심히 해야지 영아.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뭔가 좀 이제 걸어서 집에 가려고요.
아, 발 나오고 있네.
여러분, 저는 씻고 왔고요. 다리가 너무 부셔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마사지 좀 하려고요. 3, 2, 1. 알았어, 알았어. 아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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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오 온다. 여러분, 근데 이 보라색 마사지기 보셨던 분들 진짜 많으시죠? 저도 유튜브에서 이거 내돈내산 후기로 진짜 많이 봐가지고 엄청 궁금했었거든요? 내돈내산 후기인데도 다들 엄청 추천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했거든요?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압이 세요. 이놈이요. 센 놈이에요. 이게 약간 예쁜 보라색이라서 좀 순둥할 줄 알았죠? 아니에요. 얘 진짜 센 놈이에요. 빨리 풀어. 오케이, 오케이. 요즘 진짜 핫한 제품이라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요, 그냥 압이 세요. 마사지 압 3단계, 마사지 모드 3단계, 온열 모드 3단계 이렇게 있는데요. 1단계로도 충분히 아파요. 아파서 시원해요. 아까 저 마지막에 했던 것처럼 공기압이 서서히 종아리를 압박하다가 탁 하고 빠지거든요. 빨리 풀어. 오케이, 오케이. 그때 딱 피가 순환이 되는 느낌이 화락 들어요. 시원. 근데 저는 2단계로 하고 있어요. 3단계는 아마 낮에 해야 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소리를 지르실 수도 있어요. 아파가지고. 예. <laughs> 이 압은 에어펌프 용량에 따라 달라진대요. 근데 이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는요, 에어펌프 용량이 총 2.4리터라서 국내 최강 마사지 압이래요. 근데 또 여기서 나는 너무 아픈 거는 좀 그렇던데? 여러분, 저 소신발언 하나 합니다. 마사지는요, 아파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프지 않으면 그냥 만지는 거예요. 아파야 종아리 알도 빠지고 붓기도 빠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마사지 기능 없이 온열 모드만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런 온열 기능이 있는 전자제품들은 맨살에 닿으면 저온 화상을 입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맨살에 하지 마시고 풀리오 압박밴드나 얇은 바지 입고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편해요. 일단 되게 가벼워요.
저도 옛날에 엄청 기계 같은 종아리 마사지기를 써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거 생각하면 되게 콤팩트하죠? 자리 차지도 별로 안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선이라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든 할 수 있고 움직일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 화장실에서도 이렇게 앉아서 하셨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조금 수줍어가지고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벨크로랑 지퍼가 같이 있어서 이 먼저 벨크로로 제 종아리에 피팅을 해놓고 사용할 때는 지퍼로 닫았다 열었다 하면 되거든요. 이게 진짜 사소한 건데 되게 편해요. 가끔 이제 밤에 엄마랑 동생이 이렇게 자고 있을 때가 있거든요. 왜 이렇게 일찍 자는지. 그래서 그때 이제 할 때 벨크로 이렇게 여닫는 소리가 안 나서 너무 좋았어요. 또 소리가 나면은 동생이 가끔 이제 카톡으로 다 들려 뭐 이렇게 보낼 때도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세 번째, C핀으로 충전이 가능해요. 구성품에 이런 Y자 USB 하나로 이 C핀 두 개를 꽂을 수 있는 Y자형 C핀을 주거든요. 1타 2충! 네, 저 같은 귀차니스트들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풀리오. 잘 되는 이유가 있어.
옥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아, 추워. 안국역 도착했고 오늘 대림미술관에 미스치프 전시회 보러 갈 건데 그 대림미술관에 친한 언니가 일하고 계세요. 그래서 언니한테 인사하면서 빵 드리고 싶어가지고 간식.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티장 베이커스를 가려고 했는데 안국역에 있는 아티장 베이커스가 아티장 크로아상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뭔가 아쉽네. 근데 어쨌든 거기 라우겐 크로아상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언니 사다 드리려고요. 오랜만에 여기 안국역 걸으니까 기분 좋다. 여기에요. 아티장 크로아상. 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뭐 사가지? 약간 단짠으로 저거 감자, 양파, 치즈 이거 하나랑 라우겐 이거 하나 사가야겠다. 그 라우겐 크로아상 하나랑요.
라우겐요?
네. 맛있겠다. 아, 내 거 아니지?
네, 여기입니다.
네.
네, 가실 때 죄송한데 문 좀 닫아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짜증나. 왜 지나가는데 침 뱉지?
여기 정화보다.
여러분, 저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바로 너무 옆에 손님이 계셔가지고 말을 못하겠는 거예요. 너무 부끄러워서. 그리고 약간 오픈형이어가지고 솔직히 촬영하는 것만으로도 용기였어요. 그래서 쳐다보시더라고요. 부끄러워. 저 여기 두 번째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냥 좀 깔끔한? 맛있었어요. 근데 저 다음에 오면 특으로 먹을래요. 고기 많이 먹을래요. 밥을 조금 먹고. 자, 여러분, 저처럼 살지 마세요. 쭉 나가서 절로 가야지. 아니, 진짜 날씨가 돌아버려가지고 이렇게 단풍이 있는데 패딩 입고 다녀야 된다니. 에휴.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렇게 뻥 뚫려버렸네 지금? 우와, 예쁘다. 아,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우와, 너무 좋은데? 이빨에 뭐 낀 거 아니겠지? 헉, 진짜 서울에서 이런 view가 가능한가? 여기 산, 또 여기 이렇게 산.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우와, 진짜 좋아. 뭐야, 심쿵. 도대체 누구 땅이길래 이러는 거야 했는데. 아, 서울 땅이었구나. 와, 진짜 겨울 같아. 겨울은 하얀 게 아니라 누래요. 그쵸? 아, 여기 이름이 열린 송연인가 봐요. 얼마나 좋아. 뻥 뚫려가지고. 아, 진짜 예쁘다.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꼭 여기 광화문만 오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전생에 내가 혹시 경복궁 똥강아지? 사람들 진짜 많이 들어간다. 빼꼼. 아, 진짜 귀엽다. 한복 입은 사람들.
광화문에 안 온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안 온 사이에 진짜 많이 다듬어지고 예뻐져가지고 너무 신기해요. 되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자기개발 열심히 해가지고 돈 많이 벌고 있는 그런 동기 보는 것 같아요. 그런 대학 동기. 아, 추워. 짜잔, 대림미술관 도착했습니다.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왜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 여기? 와, 딱 봐도 여기 이 길이 그냥 미스치프 입구 같은 느낌 확 풍기네? 우와, 언제 또 너 이렇게 됐어? 뭐야. 와, 사람 많다.
미스치프 전시회는 영상 촬영이 금지돼 있어서 사진으로 살짝 설명해 드릴게요. 미스치프는 현재 미국에서 가장 핫하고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하는 디자이너 집단이에요. 이 프로젝트는 데미안 허스트의 스팟 페인팅을 4천만 원에 구입하여 88개로 잘라서 하나에 60만 원부터 경매를 붙였대요. 원본 작품의 약 10배인 총 4억 정도의 가치를 재창출했대요. 이 프로젝트는 앤디 워홀의 작품을 하나 사서 999개의 위조품과 1개의 진품을 섞어서 판매한 거래요. 한 장당 약 30만 원에 팔렸고 약 10배의 가치를 또 창출했대요. 미스치프는 경주 게임 플랫폼을 만들어서 디즈니, 마이크로소프트, 서브웨이, 테슬라 등 대기업 로고가 프린팅된 유니폼을 만들었어요. 물론 기업들의 허가 없이요. 과연 어떤 기업이 먼저 소송을 거는지 내기하는 거였는데 서브웨이가 가장 먼저 소송을 걸었다고 해요. 서브웨이에 베팅한 사람들에게 미스치프 모자를 증정했다네요. 이 프로젝트는 돈을 파는 프로젝트였어요. 사진에서는 블러 처리를 해서 뿌옇게 보였지만 사람들은 돈다발인 것을 쉽게 알아차렸죠. 돈은 불티나게 팔렸고 택배 박스를 연 사람들은 황당했죠. 인터넷 속 사진이 뿌연 게 아니라 실제로 돈이 뿌였던 거였어요. 직접 가서 보셔야 더 재밌을 것 같으니 이제 끝낼게요. 대림미술관 어플 받으셔서 오디오 가이드 꼭 하세요. 설명을 듣지 않으면 무슨 프로젝트인지 알 수 없을 테니까요.
다 보고 왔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이게 쿠폰인 거예요?
아,
우와. 아, 노래도 너무 좋다.
너 크리스마스라는데?
<laughs> 오늘 크리스마스 뭐 하세요?
나 아니라 있겠지.
저 낄 수 있으면 낄래요. 근데 낄 자리 아니면 안 끼고.
다크도 나는 저거 좋다.
아, 그럼 저도 저거 할래요.
네.
우와, 맛있겠다. 예뻐요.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어? 음, 음.
응. 아, 디카페인도 있구나. 나 언니 좋아하겠다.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구분을 진짜?
<laughs> 아, 왜요? <laughs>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전시 끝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계속 이어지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재밌어요.
아, 그래?
뭔가 돈이 안 아까운 느낌 있잖아요.
그래?
응.
아, 진짜 커피 너무 많이 마셔. 물보다 더 많이 마시는 것 같아.
다 그렇죠, 뭐 직장인. 짜잔, 이제 종묘 옆에 있는 순락길에 왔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북카페가 있어서 책 좀 읽다가 가려고요. 이렇게 이 치즈 고양이들이 보이면 도착한 거예요, 바이키에. 바이키에서 얘네들한테 밥 챙겨주시더라고요. 뭐야, 세 마리야? 여러분, 갔는데 <laughs> 자리가 없어. 맨날 그래. 약간 이제 오픈런 안 하면 맨날 저는 자리를 못 앉더라고요. 꽉 차 있어요. 이렇게 된 거 미리 내려가서 거기도 구경해야겠다. 후암동. 아, 너무 힘들다. 겨울옷에다가 더 너토브까지 메고 안에 내복? 아, 내복? 내복 말고 무슨 말이 있지? 아, 히트텍! 히트텍까지 하고 하니까 걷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제. 아니야, 은영아. 지금 3시인데 너 5시에 또 약속 있잖아. 여러분, 후암동 왜 이렇게 좋아요? 완전 예쁜데? 아, 나 거기 가보고 싶다. 그 예전에 빠더너스, 아, 붕어빵 냄새 나고 미쳤다, 여기. 영상에서 봤던 씨유다. 미쳤다. 아, 여기네. 완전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네. 아쉽다. 이렇게 좋은 기운 좀 받아가야겠다. <laughs> 제가 진짜 가보고 싶었던 후암 연립. 안녕하세요. 자리 있나? 이런 느낌인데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저 집에 가려다가 지금 6시거든요? 퇴근 시간에 지하철이랑 버스 타는 거 너무 싫어해서 근처 카페 있다 가려고 하는데 붕어빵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까 지나가다 봤던 붕어빵집 왔어요. <laughs> 사람 많다. 파 3마리 2,000원, 피자 한 마리 1,000원. 3개 하나 해야겠다. 여기래. <laughs> 피자 다 떨어졌다 그래서 팥만 먹으려고요. 갑자기 확 따뜻해지는 기분은 뭐지? <laughs> 왜 이렇게 일본인 같지 오늘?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응?
또 갈깁니다. 요즘 내 낙이야 진짜. 일단 샤워를 너무 뜨겁게 했기 때문에 지금은 온열 모드 안 하고 그냥 암만 엄청 최강으로 했어요. 진짜 다리가 너무 아파요. 오늘 19,000보 걸었더라고요. 미쳤죠? 한번 죽어보자. 19,000보. 와, 오늘 미쳤다. 와, 사움은 진짜 좀, 와, 빡세다. 와, 아, 너무 아파서 2단계로 줄였어요. 그래, 딱 이 정도야. 그래서 내가 그냥 견딜 수 있는 고통. 아니야, 엄마 부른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또 할 말이 남아가지고 중간에 좀 뜯었는데, 와, 이게 헐렁헐렁한 거라서 제가 잘 뜨시는 양말인데, 아니 뭘 어떻게 했길래. 어머, 근데 진짜 시원하긴 해요. 잠깐 했는데도 좋네요. 신난 발가락. 조명을 이렇게 하니까 좀 크리스마스 같나? 12월이라서 뭐 크리스마스다 연말이다 완전 선물의 달이잖아요. 그래서 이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가 부모님 연말 선물로도 진짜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올 한해 숨가쁘게 달려온 나 녀석 정말 수고했다. 응?
약간 셀프 선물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걸 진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때마침 제 연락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거고. 근데 여러분? 풀리오에서 선물의 달 12월 달을 그냥저냥 지나갈 수 없다고 산타를 자처하셨어요. 첫 번째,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한 단독 시크릿 링크를 열어주셨고요. 진짜 집중! 두 번째, 댓글에 풀리오가 갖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시면 총 두 분을 추첨해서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플러스 압박밴드 세트를 보내드린대요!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다, 그쵸? 여러분 당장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달려가시고요. 꼭 풀리오가 갖고 싶은 이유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받아라, 아무나 받아라. 근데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뭐 하세요?